안녕.
크리스마스에는 주
요즘 크리스마스예요.
뭐라고?
근데 되게 오랜만이다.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안 왔어요?
저희 편집자가 없어져서.
그럼 이제 누가 편집해요?
네. 저희 이제 편집자를 또 구했죠.
그럼 이제 많이 올릴 거예요?
네. 이제 많이 올릴 거예요.
거짓말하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그거 먼저 하면 어떡해. 오늘은 어디로 갈까요?
어디?
볼링. <laughs> 저희 볼링 갈 거예요.
<laughs> 사람이 좀 많아서 빨리 했지.
볼링 하러 갈 거예요.
오늘
볼링 하러 갈 거예요.
오케이. 오늘 어디 간다고?
볼링.
볼링.
가위바위보. 보.
자기가 먼저 해. 지는 사람이 강아지 똥 치우기다.
헐.
<laughs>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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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또랑으로 간다. 똥 치우고 싶은구나. 한 번 더 해야지. 아, 그래, 한 번 더 해야지.
처음이야, 처음. 아, 말도 안 돼.
해봐. 오,
아, 그래도 잘했네.
잘했네. 어. 이제 내 차례지?
유타이. 다 해봐. 와!
이제 다 넘길 거야, 나는.
진짜 못한다, 너.
진짜 못한다고?
어. 나랑 똑같아, 너 아마.
나래 몇 개 쳤는데?
에이, 못하네요.
일부러 그런 거지. 나래랑 비슷하게 하려고.
나랑 똑같아, 너 칠칠이야, 지금.
어.
오. 오.
내가 이기고 있어. 이제 두 개만 더 던지면 너 스트라이크야.
근데 왜 찰, 시작할 때 엉덩이 한번 내려앉는 건데? 해봐라, 다시. 그거 왜 하는 건데?
그렇게 하던데?
알았어, 해봐라. 저거 맞출 거야? 알았어. 오? 조심마. 오. 오, 잘해, 잘해, 잘해. 완전 잘해.
잘하지?
어.
내가 이기고 있어.
이제 안 봐준다.
아,
딱 칠 때 내 공 확대 잘해, 스트라이크니까. 어?
아,
알았어? 확대 할 줄 모르지?
어, 어.
이걸로 돌리는 거잖아.
아, 알았어.
잘 봐. 이제 시작해야겠구만.
여기까지가 끝인가 뭐. 너 진짜 못한다. 내가 너보다 더 잘하겠다, 야. 봐라. 이태림 선수, 네. 오늘도 포즈만, 포즈만 잘하는군요. 예, 그냥 들어가죠. 네, 축구 아닙니다.
내 마음이 왼쪽으로 휘었나 보다.
축구 아닙니다.
아니라고. 오.
스트라이크 하려고 일부러 세 개 남겨놓은 거야.
어, 알았다.
반응이 별론데?
좀 하네, 오늘. 재수 없게.
네. 이제 내가 스트라이크 할게. 알았지?
어, 스페어.
스텝, 스텝해요.
어.
아, 저 손 다쳤어요, 여러분.
손 아프지?
아,
계속 아프네.
아, 다쳐서 아파요.
살살 쳐라, 알았지? 내가 봐주면서 치고 있으니까.
끼지 마.
나를 부상 나게 되면 내가 일부러 그러는 거라니까? 알겠지? 자, 나래 선수.
삐삐.
나래 오른쪽으로 마음이 휘었나봐.
아, 그게 아니라 손이 아파서.
손이 아파서?
나 원래 잘하는 거 알지?
나를 어, 알지 알지 알지. 간다.
우와!
맞지? 어? 맞아 안 맞아?
좀 별론데요, 여러분? 너 하나 점수 몇 점이야?
나는 근데 왜 나래보다 점점 항상 낫지?
이제 네가 쳐야지, 한 번 더.
아, 내가 쳐야 되나?
그래야 점수가 나오지, 멍청아. 이 멍청이 빵꾸똥꾸야 아무것도 모르는데 볼링 치러 왔대요. 에에에에에. 이게 이상하죠? 예. 이게 뭐죠?
튄다.
어, 과연, 과연.
아! 아, 최후의 필살기 있었는데.
진짜 이상하죠? 예, 진짜, 진짜 이상하네요.
어, 공이 튕겨 나왔어, 나래야.
이게 뭐야?
공, 공.
공이 다시 오다니. 너 어떻게 친 거야?
봤지? 다시 돌아오는 거. 나 마법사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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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라이크 있다. 아!
이상한 춤 추는데?
어?
역시 전태림이군요. 춤도 이상한 춤도 추고.
이번에 보여줄 스킬은 바나나 킥.
응. 바나나. 오! 와!
맞지? 바나나 킥.
아, 이러면 안 되는데요. 우와! 우와!
바나나 킥. 맞지? <laughs>
와, 진짜.
잘하는걸? <laughs> 저, 정말 잘하는걸?
아, 저 사람, 저 사람이 잘못 닦아서 그래.
<laughs> 들어가고 이 멍청아. 저 사람들이 뭘 잘못 닦아. 아니, 저기요. <laughs> 자, 자,
저 사람이 잘못 닦아서. 저 사람이 잘못 닦아서. 네가 해봐라고.
내가 한번 해보고 올게.
어. 진짜야, 내 말이 맞을걸?
You can see me. 저 사람 참 잘 닦는구만. 어.
아니, 왜 이러지, 갑자기? 아니야, 똥.
그래, 또 마지막이네 이거. 끝났네 벌써 경기.
뭐야? 아니야! 그럴 리가 없잖아!
You can see me. 한 번 더 남았네 나.
아, 왜?
이게 마지막이다. 끝났지 나래랑. 내가 이겼지? 우리 근데 진짜 못 친다 맞지?
내가 손이 아파서 그래.
끝났어 끝났어. 제가 이겼으니까 강아지 똥은 당신이 치우세요.
아.
뭐?
그대를 바라볼 때면 모든 게 멈추죠. 언제부턴지 나도 모르게 였죠.
<laughs> 아니 뭔데?
아, 뭐하냐고!
왜 이렇게 뭐하는데 나는?
니가! 니가!
원래 신발 여기서 갈아 신는 거야.
아니라!
아니라고.
아니, 개새끼. 근데 왜 내려와?
네가 잡아 당겼잖아.
설마. 진짜 그것 때문에 내려왔나?
그래.
저 진짜 기타를 같네.
기타를 무슨. 네가 잡아 당겨서 그래.
귀여워. 그래서 내려온 거야?
아니, 네가 잡아 당겼잖아. 자꾸 주작하지 마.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자세 보소. 뭐야?
나 아직 안 한 거야.
할 줄 모르지?
어휴.
진짜 못하는데?
왜?
미스 났어. 한 번에 끝이야 이제. 아니 왜 나래 뭐 힘이 없어. 왜 한 개만 붙여놔?
아니, 나 아직 남았어.
알아서 해.
이게 너무 높아, 나한테 키가.
아, 이걸 왜 못하는데?
너무 높아.
내다 해. 나도 레이디 서도 되나?
아니지, 너는 맨이잖아. 에, 이 점. 헐.
어, 나래가 더 점수가 높아?
봤지? 에이, 멍청아. 에휴, 내가 더 짱인 거.
몇 점인데? 우와, 잘했네 이번에는. 빼는 걸 잘 못해서까지. 아, 왜 영 점 시키니 내 거? 아, 금방 아, 자기가 뽑고 눌러라니까. 자,
아, 미안해. 아, 그럴 수도 있지.
간다.
미안하다고.
아, 저것밖에 못 던지네. 괜찮아, 한번 봐줄게. 볼링은 그렇게 많이 발리시고 다트 한번 이기셨는데 오늘 기분이 어떠신지요?
볼링이랑 다트랑은 다르잖아요.
근데 오늘은 뭘 하러 오셨죠?
오늘은 다트하러 왔어요.
네.
왜냐면 제 손이 다쳤거든요. 아,
어, 알았어. 이겼으니까 기분이 어때요?
기분 좋아요.
이제 가요. 옷 입어요.
싫어.
<laughs> 이제 또 하기 싫어요. 가요 이제. 밖으로 나가요.
아, 밖에는 추워. 이불 밖은 위험해요.
<laughs> 그건 맞아요.
밖에는 너무 위험해요.
밖으로 가자.
어?
우리 손이
나래야 정말 착하구나. 장갑도 나눠 끼고 댓글로 이렇게 달렸으면 좋겠다. <laughs> 나래는 <laughs> 나래는 정말 착하구나.
댓글 자작이야?
이렇게 장갑도 추운 날에 나눠 끼고. 와, 혼자 저렇게 긴 거 입고. 나래는 추운데 반이라도 잘라주지. <laughs>
어디 갈래?
일단
화이팅!
화이팅!
과자 많이 뽑아. 알았지?
네.
아, 화이팅! 시원하게 한번 뽑아보자고, 이제. 온다잉, 온다잉, 과자 온다잉. 집중하란 말이야. 자, 포크레인 내리시고. 오, 따따따따따, 잘 내려, 내리는 거 잘 내리라고. 지금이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한 번만 더 밀어줘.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 한 번 더 하면 돼. 한 번 더 남았어. 한 번 더 남았어.
알아.
오! 어! 오, 저기 뭐 파티한다. 저거 뭐야? 오!
어!
아니야, 금방 신기한 거 봤다고. <laughs> 우리는 네 개밖에 없는데.
아, 이제 조금만.
나이스. 저기 있는 거 다 줬어. 저기 작품이.
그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
모르지, 나는.
어.
오케이.
제발.
아, 시원한 거 한번 보여줘, 나래야.
이걸 뭐라고 하는지 모르니까.
기다리고 있나? 기다려라. 저 끝에 온다, 하리보 많은 거.
저기?
아니, 저 이제 온다고.
하리보는 많이.
여기 왔네, 여기 엄청 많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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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할 수 있나? 아, 아이가. 다음.
차 여기 가자. 작은 게 많잖아.
이거? 오케이, 오케이.
저기는 막대사탕 걸려가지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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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눌러라!
타임이 있어.
아! 아, 네 개.
너 지금 나한테 좀만 더 주세요.
한 번 더 남았다, 아이가. 오, 오.
한 번만 더.
아니, 한 판 더 있다, 아이가? 다 아이가.
어?
끝이야?
이제 끝이야.
보자.
아, 봉지 좀 받아.
아니, 얼마나 있는데 더 있나, 안에.
여러분, 저희는 이만큼 큰 사탕, 많은 사탕을 뽑고 오늘 데이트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짜잔. 오늘 저희 동네에서 볼링도 치고, 또 뭐 있지? 다트도 하고,
내가 이겼고. 그리고 사탕도 달, 달달하네.
상탄도 뽑고, 어. 달, 달달하네.
아,
여러분들도 달달하게.
달달하다. 여러분들, 그리고 저희 영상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제부터 꼬박꼬박 많이 올릴 테니까 저희 좀만, 아니, 열심히 할게요. <laughs>
예, 예, 저 열심히 할게요. 아시겠나요? 예, 저희 하여튼간에 이제 약간 영상 좀 열심히 찍고 유튜브에 대한 애착을 좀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사탕 키스로 마무리를 하자.
어, 사탕, 사탕 키스 어디 나오는 거더라?
몰라, 이병헌이야, 김태희.
그럼 나래가 이병헌 해라, 알았지?
아.
내가 김태희 할게. 아, 오늘 정말 날씨가 춥구나.
두 눈에 그대가 흘러도 그대는 날 보지 못한다.
<laughs>
안녕.
입술이 가만히 그댈.
안녕. 와우.
아니, 근데 우리 점핑 한 번 남았어.
저거 될 때까지 해야 돼? 오, 나래 우리 나온다, 뭐 나온다. 나래 우리 나온다고. 나래 나온다고. 나래 축하해. <laughs> 축하해, 나래야. <laughs> 축하해. 자, 너 여기다가.
이제 그만할래.
<laughs> 뭐 로또 된 거 마냥.
이거 봐봐.
<laughs> 나래 이거 이만큼 뽑았는데 금방 어때서 아까 로또 당첨할 때 긴장했지?
이야, 신난다.
근데 약간 부끄러워했지? 사람들 다 쳐다봐서.
아니, 너무 좋았어.
<laughs> 귀여워.
깜짝.
귀여워. 사진 한 개 찍어줄게. 들고 있어. 하나, 하나, 둘, 셋.